안녕하세요 여러분, 곽혈수입니다. 오늘은 정신과를 한 달 넘게 다녀본 후기를 말해볼 겁니다. 저처럼 우울, 불안, 공황이 있으신 분들 혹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데 정신과를 아직 못 다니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 달 전 영상과 다르게 메이크업도 하고 저 자신도 꾸미고 울어서 얼굴이 붓지도 않았고, 그 뜻은 제가 정신과 약을 먹어서 그나마 나아진 상태라는 뜻이겠죠. 저는 정신과를 이번 연도 10월 25일부터 다니기 시작해서 12월 4일인 오늘까지 한 달 넘게 다닌 사람입니다. 제가 버리지 않고 모은 약봉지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오늘 다녀온 것까지 하면 6번. 제가 정신과를 왜 다니게 됐냐면, 어쨌든 정신적인 부분은 왜 다니게 됐느냐, 계기가 중요한 거거든요. 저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성폭행 피해자입니다. 그런데 이 성폭행한 이 가해자가 전과가 있다는 사실을 이번 연도 8월에 알게 됐어요. 그때부터 급격히 공황이 심해지기 시작을 했죠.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와, 그 택시 안에서 얼마나 많은 피해자들이 있었을까? 근데 왜 이 사람은 아직까지 택시 운전을 하고 있는 거지? 지금도 택시 운전을 하고 있을 거고 왜? 나는 이런 생각에 갑자기 가슴이 확 답답해지면서 사건 이후로부터 가슴 답답함, 두근거림은 있었지만 너무 심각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숨이 안 쉬어지고 내가 죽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 이거 공황장애구나 알아차렸죠. 작년에 성폭행을 당한 직후에도 정신과를 갔었어요. 왜냐면 원래 정신과를 계속 다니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타고난 성질이 좀 예민하고 불안한 성격이에요. 불안장애로 아주 소량으로 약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성폭행 당한 이후에 치료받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정신과를 가면 매주마다 선생님이 이번 주는 어떠셨어요? 뭐 하셨어요? 이렇게 질문을 듣는 것 자체가 저는 고통이었거든요. 그래서 치료받는 것에 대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냥 저 혼자 단약을 하고 아예 병원을 가버리지 않았어요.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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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월 말에 다시 정신과를 가게 된 계기입니다. 저는 이번 연도에 처음 정신과를 갔을 때 어떤 증상을 앓고 있었냐면 극심한 불면증, 잠을 못 잤고요. 두 번째, 우울증, 세 번째, 불안장애, 네 번째, 트라우마. 자세한 증상을 말씀드리자면 숨이 안 쉬어졌고요. 가슴이 답답했고요. 이 방 안에 있는 것조차 미쳐버릴 것 같고 답답했어요. 그리고 밤에 잠을 잘 때 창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안 하면 그냥 숨이 안 쉬어졌어요. 와, 그냥 내가 죽는구나. 8월 달에 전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자살 시도도 솔직히 말하면 2번 했었죠. 그리고 무기력했고 등등등등 너무 증상이 많았어요. 우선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거의 모든 사람이 친절하게 느껴져요. 약을 먹기 전에는 사람이 극도로 예민해진 상태잖아요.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든 굉장히 부정적으로 들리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그때 당시에 세상에 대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했거든요. 와, 이 세상은 정말 썩었고 내가 당한 피해 사실도 말하지 않았으니까 너무 답답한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엄마가 나한테 뭐 밥 먹어라 이런 얘기만 해도, 아니 밥 나 알아서 먹을 건데 나는 밥이 들어가지도 않아. 친구가 예를 들어서 인형 뽑기 하러 같이 나가자 이러면 그놈의 인형 뽑기 그딴 거 왜 하는 건데? 인형? 그거 뽑아서 뭐 하는데? 다 부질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뱉지는 않아요. 그 정도로 인성이 쓰레기인 사람 아니에요. 저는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거든요. 모든 사람이 나한테 말을 하면 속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표출하는 사람이 있고 저처럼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근데 약을 먹고 나서는 모든 걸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엄마가 밥 먹어라 이러는 것도 엄마가 나에게 밥을 해줬네? 너무 감사하다. 친구들이 놀자고 해도 아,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직원분이 나한테 영수증을 준다고 말했을 때 너무 친절하게 일을 열심히 하시네? 이렇게 생각이 변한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 우울증, 불안장애, 공황장애 딱 이 세 가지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완전히 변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울함이 오면서 사람이 굉장히 부정적이게 되잖아요. 모든 게 다 싫고 이 세상이 쓰레기고 진짜 쓰레기지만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없고 정말 미쳐버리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약을 먹고 달라진 거죠. 긍정적으로. 와우. 두 번째, 공황장애가 확실히 나아짐. 전에는 밤에 자려고 누우면 공황이 너무 심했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과호흡이 와서 막 창문을 열어 제끼고 이렇게 해야지 숨을 쉴 수 있고 이렇게 해도 숨을 못 쉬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래서 잠자는 게 일단 불편하니까 두세 시간밖에 못 자는 날도 많았어요. 이렇게 되면 공황, 우울, 불안이 더 심해지거든요. 잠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공황장애 환자들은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에는 미세하게 시작을 해서 지금은 정말 많은 용량의 약물을 먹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막 어쩔 때는 부작용으로 16시간까지 자기도 하고 공황이 여전히 있어요. 여전히 사람들 앞에서 나서면은 저는 과호흡이 오고 쓰러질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약물을 먹어서 100% 공황이 다 치료가 된다, 한 달 만에. 사람마다 물론 다르겠지만 저는 no. 오늘도 선생님이 저한테 입원 치료를 권장하셨어요. 5번을 하셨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냥 방에 있는 것도 아직도 답답해요. 약을 먹어도. 저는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먹었는데 조금 나아진 거지 완전히 100% 내가 모든 트라우마를 다 머릿속에서 지워지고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솔직하게. 오늘도 6시간밖에 못 잤어요. 왜냐면 중간에 또 잠에서 깨기도 했고 잠이 안 와서 계속 침대에 누워있다가 새벽 1시쯤 잤어요. 왜냐면 성폭행의 트라우마가 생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몇 주 전에도 침대에서 우는 영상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뭘 해야 좋아요? 저는 취미도 없고 딱히 말할 친구도 없고 뭘 해야 재밌을까요? 잠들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도 싫어요.
그렇게 트라우마가 오는 거예요. 저는 장담하는데 성폭력 피해자들은 그 기억 절대 죽을 때까지 안 잃어버리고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최소한 저는 그래요.
세 번째 장점 말해볼까요? 감정의 무뎌짐. 약 먹기 전에는 우는 날이 한 달에 28일, 약 먹고 나서는 일주일 이게 되었습니다. 제가 먹은 약 자체를 알려드릴 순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따라 먹거나 이대로 그대로 처방해주세요 뭐 이런 경우도 있을까봐 제가 어떤 약을 먹는지 말씀을 안 드리거든요. 하지만 저는 성폭행 사건을 겪고 나서 감정이 너무 예민해진 거예요. 어떤 영화나 드라마 슬픈 거를 봐도 보통 사람들은 슬프다 하고 영화 볼 때 동안 아니면 여운이 한 몇 시간 정도만 가는데 그 감정이 정말 일주일은 가는 거예요. 계속 슬프고 계속 우울하고. 하지만 이제는 많이 좋아져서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울지는 않아요. 그리고 트라우마적인 부분도 당연히 아직도 있지만 약을 먹고 나서는 아 그래, 내가 지금은 울고 있지만 울었으니까 그냥 털어내자 하고 다음날에 일상생활을 하고 자전거를 타러 가고 친구랑 놀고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게 약을 먹어서 가능해진 거예요. 만약에 약을 안 먹었으면 트라우마가 올라와서 울잖아요. 일주일 동안 지속이 되고 2주 동안 지속되고 그러면 이렇게 촬영도 못하고 그냥 울어요. 계속 울어요. 감정이 이제 무뎌지는 약을 처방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예민함, 불안감을 많이 내려오게 해주신 겁니다. 장점 네 번째, 화내거나 목소리가 높아지지 않음. 제가 약 먹기 전에는 앞에서도 말했죠. 모든 상황이 부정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에 굉장히 화내고 예민해질 때가 많았어요. 목소리도 높아지고 욕도 많이 하고. 근데 이제는 어때요? 지금 목소리도 굉장히 잔잔하고 편안하고 그렇죠. 악쓰듯이 말하고 이랬잖아요. 이런 분들 저 말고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분들도 치료를 하면 많이 좋아질 수가 있다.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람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런 것도 어떤 정신질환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치 내 인생이, 몸이, 내 머릿속이 엄청 시끄러운 전쟁 영화 같다고 생각을 하면요. 지금은 마치 잔잔한 ASMR 영상 같아졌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섯 번째, HSP 성향이 매우 낮아졌습니다. HSP가 뭐냐? HSP는 다른 평범한 사람들보다 훨씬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자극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에요. 한마디로 본인이 피곤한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HSP 이 사람들은 어떡하냐면 하루를 밖에 나갔다 와도 너무 힘들어서 일주일을 누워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밖에 나가서 스트레스를 남들보다 훨씬 많이 받기 때문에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와, 저 사람이 저렇게 말했네? 내가 뭐 말 실수했네? 이러면서 스트레스 받고. 근데 제가 그 HSP의 표본이었어요, 사실은. 제가 왜 HSP라는 걸 알게 됐냐면 나는 왜 남들보다 쉽게 지칠까라는 책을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이게 HSP에 대해서 굉장히 잘 나와 있고 테스트도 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거든요. 이거를 읽었을 때 오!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저였어요. 그냥 저의 자기소개서였어요. 그럴 정도로 저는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하고 스트레스 받고 불안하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약을 먹고 나서 이게 확 줄어든 거죠. 남들의 눈치도 좀 덜 보게 되고 이렇게 사람이 둔하게 변한 거죠. 여섯 번째, 내가 타인을 힘들게 하지 않음. 특히 엄마한테 피곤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마음을 편하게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엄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제가 우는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죠. 어디 풀 데도 없고 말할 데도 없고 여러분들한테 못 말할 하겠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행복은 나누면 두 배가 되고 고통은 나누면 절반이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절반이 되는데 그 고통을 받는 우리 엄마, 몇몇 친구들한테 말했던 그 지인들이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마인드를 그나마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타인을 덜 힘들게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근데 꼭 <laughs> 꼭 진짜 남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정신과를 안 가더라고요. 자기가 타인을 힘들게 하는 거를 모르나 봐. 그쵸? 정말 싫네요. 장점 일곱 번째, 죽고 싶다는 생각 덜하게 됨. 한 달에 28번 울었다고 했잖아요. 28번 중에 20번은 죽고 싶었어요. 그냥 매일매일 정말 진지하게 죽고 싶었어요. 근데 약을 먹고 나서는 그래도 살아보자. 그래도 살아보자. 취미도 가져보자. 여행도 가보자. 영상은 다음 주에는 이걸 올려보자. 쇼츠도 이런 걸 기획을 해서 해볼까? 아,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 진짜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피눈물을 흘리지 않고 좀 행복한 하루들을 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죽고 싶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래, 한번 해보자. 끝까지 어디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주 좋은 방향으로 바뀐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정신과 선생님은 저를 입원 치료를 좀 권장하시긴 하셨어요. 이게 풀배터리 종합심리검사 결과예요. 이게 약값까지 합쳐서 총 49만 원이 나왔거든요. 다시 보고 싶지 않은데 보면 모든 게 다 중증이에요. 다 안 좋아요. 고도의 우울증 증상 보고, 중증도 우울증 증상 보고, 자살 생각이 있는 편으로 보고, 중증도 수준의 불안, 불안도 높죠. 다양한 신체 증상 존재, 집중력 떨어짐, 가족도 안 좋고요. 잠시만요. 저 안 볼게요. 봐봤자 뭐예요.
다 안 좋은데요. 보니까 또 갑자기 스트레스 받네요. 아직 여전히 힘들죠? 더럽게 힘들죠? 왜냐? 전 모든 게 중증이래요. 아직도. 장점 여덟 번째, 이 상황을 버틸 수 있게 됨. 만약에 제가 정신과에 가서 약물 처방을 안 받았잖아요. 이 상황 못 버텼어요. 이 상황 그냥 버틸 수 없었어요. 저한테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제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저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본인들 조회수 올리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죠. 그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과 저를 이간질하는 사람들도 있고, 댓글 테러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무슨 뭘 지어냈다는 둥 루머를 퍼뜨리는 사람들도 있고, SNS에 들어가면 어느 날 내 얼굴이 너무 많이 나오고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그런데 이 상황을 23살 여자아이가 과연 정신과를 가지 않고 버틸 수 있었을까? 저는 못했다고 봐요. 하지만 제가 정신과 약물을 먹어서만 버텼다고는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했어요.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러 나가서 운동하고, 카페 가서 일하고, 도서관 가서 일하고, 책 읽고, 나가서 친구들이랑 일부러 놀고, 맛있는 거 먹고, 드라마 보고, 이렇게 좀 극복하려고 많이 노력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사람이 변화를 하게 됐다는 거죠. 단점 말해볼까요? 첫 번째, 몸에 힘이 빠지고 무기력해집니다. ADHD 분들이 먹는 약과 정반대의 약이에요. 집중력이 뭐 좋아지게 하는 약이다 이러면서 방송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약과 정반대의 약이고 집중력이 안 좋아지고 졸리기도 하고 무기력해지고 둔해지고 이렇게 돼요. 세세한 작업을 하셔야 되는 분들 계시잖아요. 편집도 0.001초, 어느 날은 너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막 졸리고 막 못하겠는 거예요. 그냥 그런 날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제가 약물을 찾는 데 있어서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정신과 약물 여러분 아시죠? 정말 다양해요. 우울증이어도 먹는 약 다 다르고, 불안장애여도 먹는 약 다 다르고, 나에게 맞는 약을 찾는 과정까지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약이 잘 맞지 않다 그러면 이렇게 무기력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런 증상들을 좀 많이 겪었어요. 왜냐면 불안, 우울, 공황이 있는 사람들은 약들이 보통 부작용이 다 이렇더라고요. 단순히 비염약을 먹어서 아 졸려 이 수준이 아니에요. 몸에 힘이 다 풀려서 성형하기 바로 직전 수면 마취한 느낌. 딱 이 느낌입니다. 단점 두 번째, 잠을 많이 자게 됩니다. 약을 본인 몸에 비해서 좀 세게 쓰면 제가 앞에서 말했죠? 16시간씩 잘 수도 있어요, 하루에. 밥도 안 먹고 뭣도 안 하고 일도 못하고 그냥 계속 잡니다. 16시간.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본인 몸에 맞는 약을 찾으면 나아지겠죠. 저는 그래도 한 달 동안 좀 찾아서 그런지 예전처럼 막 16시간 이렇게 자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운동신경이 극도로 안 좋아짐. 예전에는 제가 러닝을 굉장히 잘했어요. 10km를 57분까지 뛰었습니다. 첫 마라톤이에요. 여자치고 굉장히 잘한 거거든요. 하지만 이 공황, 우울, 불안의 약은 감정이 무뎌지고 몸을 좀 둔하게 하는, 무겁게 하는 약이라서 운동신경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살이 찌지 않았는데 마치 10kg가 는 것처럼 몸이 무거워요. 그리고 자전거 타면서 넘어지기도 해요. 어지럽고 방향 감각을 잃기도 합니다. 정말 운동신경이 안 좋아지는 흔한 부작용입니다. 이거는 먹는 약마다 다르고 사람의 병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바사가 굉장히 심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고요. 네 번째 단점, 돈이 나갑니다. 정신과 약물과 선생님과 상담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이에요. 저도 어쩔 때는 8,000원이 나오고 오늘은 18,000원이 나왔어요. 평균으로 해서 14,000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뭐 한 달에 56,000원이 나가는 거죠. 이렇게 돈이 매 달마다 어쨌든 나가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이 정신과를 안 다니면 죽어요. 그러니까 안 먹는 것보단 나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여기서 말했던 풀배터리 종합심리검사는 병원마다 다르지만 30만 원에서 거의 90만 원까지 하거든요. 종합심리검사까지 받으면 굉장히 돈이 많이 나갈 수 있지만 이건 선택이기 때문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종합심리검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심리검사를 다 하는 거거든요. 이게 재판에 쓰일 수 있다고 해서 한 거지 아니었으면 안 했을 겁니다. 왜냐면 정말 힘들어요, 이거. 2000 문제를 풀어가야 되고 그리고 4시간 동안 병원에 갇혀 있어야 됩니다. 종합심리검사 후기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안 보신 분들, 만약에 생각 있으신 분들 꼭 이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점, 단점을 말했죠. 그리고 그 다음은 정신과 다닐 때 꿀팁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첫 번째, 제발 가까운 정신과로 다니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러분, 학교 가까운 게 최고죠. 치과 가까운 게 최고죠. 직장 가까운 게 최고죠. 정신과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이 정신과는 치과랑 달라요. 일주일에 한 번씩 갈 수도 있고 5일에 한 번씩 갈 수도 있고 뭐 나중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가기도 하지만 정신과가 멀면 정말 가기 싫거든요. 자전거 타고 3분 거리에 있는 정신과로 다녀요. 와, 뭐 어디 저기 선생님이 좋대 하면서 왕복 4시간 거리에 있는 정신과를 다닌다? 그거 웬만큼 의지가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다닐 수가 없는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가까운 정신과가 최고다. 두 번째, 선생님이 별로면 바로 다른 병원으로 옮기기. 여러분, 학교의 선생님 다 좋고 잘 가르칩니까? 아니죠. 교수님 다 잘 가르치고 좋습니까? 아니죠. 수영 선생님 다 잘 가르치고 좋아요? 아니죠. 유튜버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정보를 주면서 좋은 영향력을 펼치는 유튜버가 있는가 하면 남을 깎아내리면서 루머를 퍼뜨리면서 돈을 버는 유튜버가 있죠. 그러니까 경찰도 경찰 나름이고 선생님도 선생님 나름이고 유튜버도 유튜버 나름이죠. 그럼 정신과 선생님도 정신과 선생님 나름인 거예요. 맞죠? 좋은 정신과 선생님이 있고 아니면 환자한테 막 악담을 퍼붓는 이상한 선생님도 있고 약을 진짜 못 맞추는 이상한 약을 처방하는 의사 선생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처방을 딱 받았는데 이 의사 선생님이 별로야. 좀 다녔는데 뭐 나는 낫는 것 같지도 않고 이 선생님 상담도 이상하고, 그러면 다른 병원으로 가면 돼요. 내 돈을 냈는데 별로다. 그럼 그냥 바로 옮기시는 거 저는 굉장히 강추드립니다. 왜냐? 내 돈 내고 다니는 건데 별로면 바로 옮겨야죠. 세 번째, 초진은 예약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신과에 많이 전화 발품을 팔아봐야 됩니다. 저는 초진 받을 때 한 6곳을 전화했어요. 왜냐면 저희 지역은 일단 인구가 많아요. 근데 이 인구가 많은데 이 인구를 다 포용할 수 있는 정신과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리뷰가 좋은 한 병원에 전화를 했는데 1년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저한테. 1년? 말이 되냐고. 저는 지금 죽기 직전인데. 두 번째 정신과에 전화를 했죠. 6개월을 기다리래요. 6개월? 난 지금 6시간도 버티기 힘든데 이게 6개월? 세 번째 병원에 전화를 했어요. 1년 반을 기다리래요. 계속 계속 전화를 돌리다가 3일 뒤에 된다는 병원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초진을 받게 됐습니다. 많이 발품 팔아보세요. 마치 성형외과 발품 파는 것처럼 전화를 많이 돌려보셔야 돼요. 이 정신과에서 1년을 기다리라네? 하면서 포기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돌려보시면 당일도 가능한 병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화 발품 필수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약 먹고 변화를 기록해가면 상담이 훨씬 쉬워진다. 정신과는 다른 병원이랑 다르죠. 입을 벌리고 내가 아픈 부위를 보여주고 이런 게 아니라 내 정신 상태를 말해야 되는 병원이에요. 그러면서 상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번 주 약을 먹고 발생한 증상들을 이렇게 써가요. 읽어드릴게요. 저번 주까지는 아침약과 점심약을 먹으면 해롱해롱하고 졸려서 낮잠을 자게 됐습니다. 이번 주에는 약에 적응했는지 이런 부작용은 다 사라졌습니다. 가슴에 답답한 불안, 우울은 저번 주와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써가면 진료가 훨씬 쉬워진다는 거예요. 나도 말을 절지 않게 되고 선생님도 환자가 뜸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답답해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선생님도 더 좋아하시거든요. 정신과 자체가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웨이팅이 굉장히 길어요. 써가면 굳이 나도 아, 나의 증상을 어떻게 말하지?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좀 불안장애가 있어서 20살 때 처음 정신과에 갔을 때 그때 어떻게 제 증상을 선생님한테 말해야 되나, 초진이니까 매주 갈 때마다 스트레스였어요. 이번 주는 좀 어떠셨어요? 뭘 말해야 되지? 근데 이렇게 메모장에 써가면 절지도 않고 굉장히 수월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다. 저도 갈 때 마음이 편해졌어요. 오늘은 와, 어떤 말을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안 해도 됐기 때문에 정말 good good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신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정신과 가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정신질환은 의지로 이겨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혼자 버티는 게 제일 위험한 겁니다. 저도 10월에 정신과 가기 전까지 아, 그래도 내가 어떻게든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하면서 마라톤도 해보고 러닝도 해보고 운동도 해보고 책도 읽고 다 해봤는데 안 돼요. 저 혼자 이겨내려고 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할 때가 제일 위험한 거더라고요. 근데도 한 달 넘게 정신과를 다녔는데도 여전히 전보단 나아졌지만 여전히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요. 하지만 최소한 삶을 버틸 힘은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힘들면 치료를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요. 피해자의 생존일기 쇼츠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고 싶어요. 성폭행 피해자, 우울증 환자, 불안장애 환자, 공황장애 환자, 트라우마 있는 사람은 밖에 못 나갈 거야. 한강도 못 갈 거야. 저렇게 운동하는 거 말도 안 돼. 그런 사람들은 화장도 못해. 친구랑 말도 못해. 인형 뽑기 어떻게 해? 밥을 어떻게 만들어 먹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아니거든요. 정신과에 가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1부터 100명의 환자가 있으면 다 다르죠. 생김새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정신과에 앉아서 사람들을 둘러보면 3살짜리 아기도 있고 7살짜리 유치원 아이도 있고 아니면 저희 아빠 엄마 연령대도 계시고요. 저 같은 20대 여성분도 계시고요. 20, 30대 남성분도 계시고요. 할머니분들, 노인분들도 계시고요. 정말 너무 다양한 분들이 앉아 계세요. 근데 이런 분들 다 뭐 못합니까? 밥도 만들어 먹지 못하고 일도 못하고 카메라 앞에도 못 서고 산책도 못하고 다 못하나요? 아니요. 일상생활 다 잘 살아가잖아요. 일상생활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인 거예요. 물론 저도 사람 앞에서는 잘 못 말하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잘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연예인이 공황장애가 있다고 해서 카메라 앞에 못 서고 대중분들 앞에서 못 서나요? 아니요. 그분들도 약 먹고 정말 저처럼 책도 읽고 글도 쓰고 이겨내려고 노력을 하니까 그분들도 정말 덜덜덜덜 떨면서도 카메라 앞에서 서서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 직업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되는 거거든요. 성폭행 피해자와 많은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들은 정말 1부터 100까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의 이런 고정관념을 깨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깨부셔 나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살리길 바라며 오늘도 기록 완료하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